완전 자동 기능은 full auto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A 기능은 저희 레커 레시피의 핵심 기능입니다. 아시다시피 전자담배라는 거는 무화기에 전기의 열을 공급하여 무화기에 있는 액상을 기화시켜서 이거를 흡입함으로써 일반 담배나 아니면은 금연 보조제로서의 역할을 하는 기계입니다. 따라서 이 액상을 머금고 있는 무화기에 얼마나 많은 전기의 열을 가하느냐에 따라서 무화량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저희 레커 레시피에서는 총 7단계로 전기의 열을 무화기에 가할 수가 있습니다. 5단계에서 11단계로 총 7단계인데요. 기본적으로는 7단계가, 즉 세 번째 단계가 기본값으로 되어 있고, 이 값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레커 레시피를 즐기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순한 맛 5단계에서부터 11단계까지를 직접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무화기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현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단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화기를 장착한 상태에서 뒤에 터치 버튼을 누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바로 무화기에 전기열이 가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완전 FA 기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터치 버튼을 짧게 두 번, 마지막 세 번째는 길게 누르고 계시면은 바로 FA 기능에 진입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보시는 것처럼 FA 나타나고요. 그리고 7이 보이시는 거 확인되시지요? 그래서 7이 설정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바로 메뉴를 빠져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FA 기능이 들어갔고요. 자, 이 상태에서 뒤에 버튼을 누르시면은 단계가 보신 것처럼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9단계, 10단계, 11단계, 그리고 다시 5단계 바뀌시는 건 보일 거고요. 더 이상 누르지 않으시면은 마지막 설정된 단계가 기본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버튼을 누르시면은 무화기에 5단계의 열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이 5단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순한 맛이고요. 11단계를 설정하면은 가장 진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5단계에서 11단계가 갖고 있는 의미는 약간 이제 기술적인 의미도 포함이 되고 있는데요. 이 기술적인 부분은 나중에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보자 여러분께서는 단순히 완전 자동일 기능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그 무화기의 양을 조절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5단계에서 11단계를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